한 강의실에 수업이 한창입니다.
들어있는 어버이의 유전이 자손의. 아니, 힘든 점은 없고요. 근데 이제 우리 학습자들이 수어하고 한글을 동시에 배울 수 있어서 좋은 일이죠.
오늘은 합천군 평생학습관에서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해놓을게요. 조금 오토바 타고 오니 이제 추우니까, 그죠?
수업 시간 전 여유 있게 도착을 했는데 더 먼저 도착한 수강생이 있네요. 수업 준비를 하는 하권선 회장. 어떤 수업을 준비하는 걸까요?
아침에요. 우리 초등 인증 농아인반 한글 교실이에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15번 정도 됐는데요. 지금은 한 10번 정도 하고 있어요. 수업 준비 중입니다.
선생님보다 먼저 도착하는 학생이 있다는 건 수업을 기대한다는 얘기.
출석. 문자로 쓰셨어요.
하권선 회장이 성인문해강사로 활동한 지는 벌써 10년째. 그녀는 합천군 성인문해강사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병원에 가는 일 말고는 거의 오죠. 농번기 때는 또 농사를 많이 짓는 분은 조금 결석할 때도 있어요. 오늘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자, 이거 조금 눈동자와 키, 얼굴 모습 다 얼굴이 다 다릅니다.
수업이 시작됐는데요. 말로 설명 후에 다시 수어로 설명이 진행돼 일반 수업과 조금은 느리지만 학생들의 진지한 눈빛과 집중하는 모습은 최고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3시간 수업이에요. 근데 이제 일주일에 3회 수업인데요. 이분들이 오토바 타고 오시는 길이 멀어요. 그래서 하루에 3시간 하면서 일주일에 2회 수업을 하고 있어요. 45분 수업. 여기. 금방 이야기 드렸죠.
한 사람 한 사람 꼼꼼히 챙기는 그녀의 세심함.
여기서 아까 해용질이라
수어를 하지 않아도 말이 통해 웃는 여유도 생겼습니다.
좀 어려웠어요. 근데 사회도 하고 수학도 하고 수학 넓이 구하는 거라 가지고 계산기로, 휴대폰 계산기로 평수를 제곱미터로 계산해 봤어요. 이제 휴대폰 계산기로 하니까 재밌게 교과서에서 답이 틀린 것도 발견하고 재밌게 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그날 오후, 점심 식사도 못한 채 찾은 곳.
여기는 이제 65세 이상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제 뭐 혼자 사시는 분, 독거노인이죠. 그리고 또 특화 서비스로 이제 뭐 무릎 수술을 해가지고 밖에 못 나가신다든지, 자, 그런 분들 뭐 말벗도 대주고요. 그리고 정서 지원도 하고.
읍내에서 20분 정도 떨어진 용주면 한 마을에서 그녀는 또 다른 모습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다 끄고 그래서 저녁에 따뜻하면 되지.
바로 지역 자활센터에서 채용된 돌보미 역할입니다.
어제 저 위에 있었거든, 음식에. 이제 볼게요.
종일 홀로 답답했을 어르신에게 손이 되어주고 친구도 되어줍니다.
약도 이제 맨날 재니까 약도 또. 뭐 무릎 관절 수술한 거, 조금 이제 좋아졌고, 그리고 이제 여기 혈액순환이 많이 안 돼가지고 한의원에서 주사를 많이 맞았거든요.
침을 맞다가 맞다가.
침도 많이 맞고 또 병원에도 가시고 했는데 이제 조금 좋아졌었어요.
그냥 지나칠 만도 한데 가스밸브며 집안 구석구석 점검도 해줍니다.
하고 보고 뭐 이런 거 확인하고 그래도 <laughs>
다음 집을 방문했는데요.
식사하셨어요? 식사하셨어요? 예, 여기서 제가 마당에서 전화드렸어요.
이번에는 어르신과 함께 마을회관에 들렀습니다.
제가 나중에 우리 어르신은
때론 딸처럼, 때론 며느리처럼 말벗이 되곤 합니다.
어르신들 보살피는 거 어렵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제가 문해하고 돌봄 서비스하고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뭐 한 3년 정도 일을 하고 그리고 뭐 운동 열심히 하면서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내가 좋아하는 일, 그것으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만큼 행복한 일이 또 있을까요? 모두에게 등불이 되고 싶은 하권선 회장. 그녀의 삶이 더욱 행복하길 바랍니다.